안녕하세요. 토요일만 자연인 티비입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숲도 울창해지고 산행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산도 안 보이고. 여기는 작년에 삼구랑 갑구를 놔두고 간 곳이거든요. 삼구랑 갑구를 놔두고 간 곳인데 찾, 찾을 수 있을련지 그대로 남아 있으려는지 아니면은 성객이 와서 먼저 취했을지, 아, 일단은 찾아보겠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정확한 위치를 몰라요. 뒤져봐야지. 아, 이놈의 천남성. 정확한 위치, 어, 지도를 봐야 되는데. 정확한 위치, 정확한 위치. 아, 아이고 힘들어, 힘드네. 작년에 있던 자리 삼구랑 갑구가 있었는데 찾았습니다. 여기 삼구. 어, 옆에 갑구도 있었는데 일단 딸 달고 나왔어요. 작년에는 좀 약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제가 확인도 안 했어요. 확인도 안 하고 그냥 갔는데 갑구는 안 보이네. 아, 아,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요 위에 게 작년에 봤던 거네요. 요 위에 게. 야, 이게, 이게 멀리서 보이네. 작년에 삼구 갑구였는데 올해 사구, 삼구로 나왔어요. 야, 오늘 보이는 날이네. 이게 숨어 있는 게 보여. 와, 야, 사구, 삼구. 어, 작년에 삼구 갑구였는데. 야, 사구는 봐야죠. 작년에 약했어요. 근데 내가 보려다가 약했는데 내가 왜 두고 갔냐면은 갑구, 삼구가 아주 시원찮았어. 작년에. 근데 옆에 이게 갑구로 있더라고. 안 봤어. 왜냐면은 세력이 떨어져가 이건 분명히 새끼삼 같더라고. 근데 안 봤어. 세력이 너무 떨어졌어. 근데 있네. 형님, 주변, 주변 들러. 밑으로 내려가지 마요.
예, 요거 같이 가, 여기.
예, 예.
제가 이거 작년에 삼 구 쌍대라고 그랬잖아요. 아니, 삼 구 갖고 이유가 있었네요. 요게 노출이 돼가지고, 노출이 돼가지고 쌍대로 나왔어요. 쌍대. 이게 몸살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아주 세력이 약했거든요. 근데 올해는 정상적으로 나왔는데 쌍대, 쌍대. 사구, 삼구, 쌍대. 야, 그 자리에 이게 아직 그대로 있었네. 야, 아, 오늘 보이는 날이네. 왜 이렇게 잘 보여? 약해요. 이게 노출돼 있었습니다. 아, 약통이 약해. 아, 잠깐만 좀 기다려봐요. 하산 중에 참나물이 있어서 좀 채취해 봅니다. 정말 맛있어요. 앞에 참자가 괜히 참자가 아닙니다. 나물 중에 최고 참나물. 이 고기 싸 먹을 때는 요 참나물이 최고 맛있는 것 같아요. 곰치보다 더 맛있습니다. 잎장이 세 개. 근데 얘는 변이가 심하기 때문에 피나물이랑 혼동하시면 안 돼요. 아, 많아요, 많아. 근데 이것도 은근히 발품 팔아야 돼. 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제비꽃입니다. 졸방제비꽃. 이 제비꽃이 세계적으로 한 팔백여 종이 된다고 하고, 국내에서 자라는 제비종이 한 오륙십 가지인가? 정확한 기억은 안 나는데 하여튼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아, 요 졸방제비꽃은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이뻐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